버블입니다. 오늘은 이 말랑카우, 이 말랑카우를 먹을 건데, 이 그냥 먹는 게 아닙니다. 이걸 또 구워서 먹어야 맛있죠. 잠깐만요, 여러분. 자, 여러분, 이걸 구워서 먹어야 합니다. 자, 여기 이 이걸로 한번 이 막대기 그 뭐였지? 젓가락으로 이걸 연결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, 여러분. 자, 여기 있습니다. 이거를 우선 예, 제가 지금 두 개밖에 없어서 두 개를 우선 한 번에 끼죠. 제가 다음에 현장 체험학습도 가니까 그때도 한번 방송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걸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됐습니다, 여러분. 이 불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구워집니다, 여러분. 아, 좀 구워졌어요, 여러분. 이 불은 탔습니다. 자, 이렇게 굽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꼭 캠핑 온 느낌. 아, 불 붙었다. 후이. 자, 여러분, 여기 지금 좀 많이 탔습니다. 자, 어, 어, 와, 불났, 더 탔다. 위에. 여러분, 봤습니까? 좀 변했죠? 자, 이제 끄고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제일 좋아하는 시간, 시식 시간. 자, 여러분. 자, 지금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할 건데, 아, 뜨거. 음, 맛있어요. 치즈 느낌. 맛은 똑같아요, 여러분. 말랑카우.
꼭 치즈 느낌. 음. 아유, 드시죠. 호이, 호이, 호이. 마지막하다. 음. 역시. 음. 자, 어린이 여러분들. 자, 어, 한 열한 살 정도 삼 학년부터가 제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좀 위험해서 불이 좀 위험하니까 어른들이 있을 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이상 버블이었습니다.